지난해 대출 원리금을 제때 갚지 못해 경매에 넘어간 부동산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28일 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지난해 부동산 임의경매 개시 결정 등기 신청 건수는 10만 5,614건으로 2022년에 비해 61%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임의경매 개시 결정 등기 신청 건수가 10만 건을 넘어선 것은 2014년 이후 9년 만입니다. 임의경매는 강제경매와 달리 별도의 재판을 거치지 않고 곧바로 법원에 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은행 등 금융기관이 채권자일 때 임의경매가 활용됩니다. 저금리 시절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집을 산 영끌족이 고금리를 버티지 못해 집이 경매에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. 보통 3개월 이상 이자가 연체되면 금융기관이 경매를 신청할 수 있는데 금리가 높아지자 이자를 못 갚는 이들이 늘어난 것입니다. 이 때문에 집값 상승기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집을 산 영끌족 중 원리금 상환 부담을 버티지 못하는 이들의 임의경매 매물이 계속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